차오 차오.
개구리 됐네. 제가
동전? 동전? 아, 아쉬운데.
파이팅! 아, 오늘은 뭐 할지 이따가 알겠다.
네, 답이 나오잖아요, 막.
그지?
그냥 봐도.
뭘까요?
뭐 식당에서 일하는 거 아니에요? 뭐 서빙보고 일하는 거?
네, 아니면 뭐 밤새도록 설거지 하던지.
설거지. 아.
네, 그 세 가지 오늘 다 하셔야 되겠네요. 오늘은 창업입니다.
다요? 무슨 뭐 식당 차리라고요?
요즘 식당에서 돈 안 돼요. 창업이 얼마나 힘든데.
아, 그래도 요새 먹는 장사, 남는 장사라고 들었는데.
르코, 조선시대 살다 왔어? 그거 다 옛날 얘기야. 요즘 이 하루에 문 닫는 식당이 몇 개인데 인구수보다 식당 수가 더 많다니까?
아, 이렇게 들으면 일리가 있네요.
그렇지.
아, 그러니까 제대로 잘 차리시면 되죠.
감독님, 제대로 하려면 뭐가 필요해? 돈이 필요한데 저 같은 흙수저가 어떻게 차립니까?
네, 그런 성준 씨 같은 흙수저들도 이 아이디어하고 실력만 있으면 쉽게 창업할 수 있는 곳으로 그래서 제가 안내를 해드릴게요.
예?
어? 그런 게 있어요? 어?
응? 아, 예, 물론이죠. 요상남.
안 합니다. 태어나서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.
항상 관심은 있죠. 근데 이게 정보도 많이 있어야 되고, 이 요리 실력도 실력이고, 목도 좋아야 되고, 뭐 발품도 많이 팔아야 되고, 그래서 약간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제일 문제가 또 이 돈이 많이 들잖아요. 돈이 지금 항상 좀 문제인 것 같아요. 하고는 싶어요.
뭐 직접 해볼까 그런 생각해 본 적 없지만 요새 뭐 TV에서 그런 요리하는 프로그램이 많이 나와가지고 아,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아니, 식당은 다 지난 것 같은데, 가면 그렇죠. 저희를 어디까지 끌고 가시려고 그러는 거예요.
그러니까요. 아, 이제 저녁 시간도 되고 이제 배고프고 빨리 찾아야 되는데.
너 말 잘했어. 아니, 수원이 뭐야? 음식의 도시 아니야.
아, 그렇죠.
어? 수원 왕갈비에 우리 시즌1 때 먹었던 지동 순대 곱창에 순대 통닭, 수원 통닭까지.
진짜 맛있었는데.
이렇게 음식의 도시에서 이렇게 배고프면 예의가 아니잖아요.
맞아요.
혹시 뭐 간단하게 먹을 만한 거 없어요, 여기? 여기 보니까 뭐 푸드트럭 있는 것 같은데 간단하게 좀 먹고 가시죠.
아, 좋아요.
스테이크? 이거 간단한 게 아닌데, 이거?
아, 그래도 맛있을 것 같은데요?
먹어볼까? 여기 먹어볼까요? 아, 감독님 배고프다고요, 저희.
배고파요, 저희. 예.
배고프지?
네. 아니, 오늘 제가 사드릴게요, 그냥.
네가 살 거야?
네, 제가 사드릴게요.
빨리 네가 사, 그러면.
잠깐만. 아, 나 오늘 지갑 안 가져왔어요.
너 연기 되게 어색해. 징그러워가지고 그냥.
진짜로 이제, 아, 줄 알았는데.
어쩔 수 없다. 감독님, 사주세요.
그냥 공짜로 귀여운 척 한번
아니, 감독님, 저 내일 모레 40이에요. 아, 이거 하나 사도 돼요?
알겠습니다.
사주세요. 내 이러고 산다.
고맙습니다.
스테이크 하나 주세요.
스테이크 드디어 먹게 되는 거야.
와.
오, 나왔다. 고맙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아, 먹자. 맛있다.
엄청 맛있다. 길거리에서 먹는 게 아니라 이게 고급 요리 아니에요, 이게.
레스토랑에서 먹는 것 같아.
네.
아, 그럴까요?
금방, 금방 먹어요, 그냥. 네, 잠깐만.
사장님!
너무 맛있어요. 와, 최고.
맛있어요. 최고야. 아, 또 올게요.
예. 예. 저 들어드릴게요.
응, 좋아. 좋을 거야. 근데 여기 이런 푸드트럭 되게 많다.
예? 저기는 새우라고 서 있는데? 새우 좀 우리 가보시죠.
가보자고.
네, 새우 맛있을 것 같은데요. 전 제가 이태리에 해물 요리 많이 먹었는데 특히 새우 엄청 많이 먹었어요.
해물 파스타에 새우 들어가잖아.
네.
맛있겠다. 그리고 예전에는 이 길거리에서 떡볶이, 순대 뭐 이게 다였다고.
예.
근데 이거 봐. 되게 좋아졌잖아.
그러니까요. 저도 처음 봤어요, 이게.
아, 격세지감을 느낀다. 진짜. 너무 많이 좋아졌어. 새우.
네, 감독님, 저 지갑 안 가져와가지고. 예.
가만 있어봐. 루코, 잠깐만 있어봐.
예.
나 뭔가 느낌이 좀 세. 느낌이 왔어. 이거다.
그거예요?
여기다, 여기다. 맞지?
그런 것 같아요.
맞죠? 감독님.
일단 드셔보세요, 맛을.
너 일단 먹어봐.
아, 일단 먹고 생각하시죠.
나 되게 쎄해, 지금. 어때?
맛있어요.
맛있어?
엄청 맛있어요.
맛있어?
이태리 식당에서 되게 고급 식당에서 비싸게 파는 음식의 맛이 똑같았어요. 그래서 되게 좋았어요. 그리고 야외에서 먹는 거 더 기분이 새롭잖아요.
깜짝 놀랐어요. 환상의 맛. 맛있었지, 맛있었지.
자, 이제 대강 맛 보셨죠?
네!
네.
이제 각자 마음에 드는 요리 파트로 나뉘어서 창업 체험을 본격적으로 해보겠습니다.
저요, 저요, 저요. 저는 자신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는 스테이크 할게요.
근데 새우도 맛있었잖아요, 아까.
맛있는 거 알지?
네.
누가 모르겠어. 알잖아, 형.
아, 참. 형이 3만여의 그 종의 그 알레르기 중에 갑각류의 알레르기도 있었잖아요.
그게 탑이지. 그게 메인이야.
아, 맞다. 근데 새우도 맛있는데.
알아, 안다고!
네.
얘 되게 말 많아졌어. 그럼 오늘 진검승부를 펼쳐보는 거 어때?
네, 좋습니다.
저저번에 내가 졌을걸 아마? 그리고 저번에 우리가 비겼었지?
맞아요. 한번 비교.
이번엔 형이 이길 차례야.
아, 근데, 이태리면은 네.
봐주지 않을 거야. 말 스탑 it. 너 되게 말 진짜 많아졌어. 화이팅!
알겠습니다.
자, 크로스!
크로스! 아, 그럼요. 자신이 항상 있어야죠, 사람이.
아, 제가 아까 사장님 관상을 딱 봤더니 장사의 신.
되게 막 장사 잘할 것 같고, 이 성준 편이 약간 상승세 아니겠습니까? 지구, 비기고 이번에 이길 차례다. 자신 있습니다.
제가 요리 처음 해보는데 이태리 사람이기 때문에 잠재된 능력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도전해 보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들어오세요.
예, 어떻게
네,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돼요. 네, 환영합니다.
네.
바로 오늘 이거 마스크 쓰셔가지고 한번 음식 만들어 보시면 될 거예요.
아, 예. 네, 고맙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. <laughs> 좀 많이 더우실 거예요, 내부가.
예, 벌써 덥네요.
네. 네.
어떻게, 제가 뭘 잘할 것 같습니까? 예.
아무래도 토핑 아니면 음식 같은데, 일단은 한번 둘 중에 아무거나 한번 해보세요.
예.
위생장갑 끼시고,
예. 수술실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.
아무래도 위생장갑 필수니까. 네. 그리고 토핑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
예.
갈릭 버터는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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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마지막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.
네.
이게 갈릭 버터예요.
아, 벌써 다 까먹었습니다. 예.
할 때 알려드릴게요.
네, 그때그때 알려주십시오. 예. 아, 소스 엄청 많네요. 생각 이상이네요. 예.
짠! 변신! 감독님, 저 지금 들어가면 돼요? 바로 하면 돼요? 지금 시간이 가겠습니다. 제 활약을 기대해 주세요. 파이어! 파이어! 안녕하세요, 사장님!
안녕하세요.
좀 늦었죠, 제가?
예, 지금 많이 늦었어요. 지금 빨리 야채 굽고 좀 많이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
사람 되게 많아요. 지금 줄 이렇게 막 되게 많이 서 있는데, 원래 이렇게 많은 거예요?
예, 원래 좀 많습니다. 예.
제가 하필이면 대박집에 왔네요.
예, 아마 고생 좀 하실 겁니다.
좀 제가 재밌게 하려고 그랬거든요.
아, 예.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야채를 더 올리셔야 되고.
야채 더 올라죠? 그죠? 대박집을 왔습니다. 제가 세우고 갈 거예요.
자, 42번 같이 외쳐주세요. 42번.
42번이요! 아버지 맛있게 드세요. 또 오세요. 다음 주에 또 오세요. 잘했죠?
예, 아유, 좋습니다.
어우, 불도 하시는구나. 아, 지금 숨을 못 쉬겠어. 마치 군대에서 생방.
화생방.
오, 다시 입대한 기분인데요? 아니, 사장님.
예, 예.
대박집이면 이 집만의 뭐 비법이라든지 뭐 그런 게 대박집엔 다 있잖아요.
예. 아, 일단은 재료가 좋아야 돼요, 재료가.
재료. 아, 이거 되게 신선해 보이는 거죠.
보면은 고기 딱 좋아 보이잖아요. 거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
아, 거기까지만. 아, 나머지 비법은 며느리도 몰라, 아무도 몰라. 그죠?
그렇죠, 예.
44번이요! 아, 근데 진짜 솔직히 좁은 공간에서 그 연기와 막 정신없, 막 너무 힘들었어요. 네.
아, 많이 어려웠죠. 그리고 요리에 대한 그런 경험도 없고, 이거 되게 좁은 그런 공간에서 이제 소스도 엄청 막 한 20개 정도? 많이 놀랐어요. 네. 맛보시고 평가해 주세요.
자, 우리 친구 엄마한테 사달라 그래. 가격 알러지 마.
사장님, 여기 난리 났습니다.
180대 화이팅!